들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. 어, 다들 어, 좋은 하루, 좋은 꿈, 어, 좋은 꿈 꾸시, 꾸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좋은 하루 시작해야 되는데요. <laughs> 오늘 또 미세먼지가 앉아가지고 굉장히 어, 괴롭습니다. 어, 비염 있는 형님들은 조심해주세요. 마스크 꼭 챙겨주시기 바라겠고요. 음, 오늘 날씨도 좀 포근하네요. 예, 그래서 그런지 또 미세먼지가 또 기승이네요. 어, 아무튼 저희 형님들 어, 건강 항상 조, 좀 주의해 주시고, 어, 얘는 거의 본캐, 자꾸 본캐를 하다 보니까 거의 한 일주일 내내 본캐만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얘들 레벨이 좀 많이 못 올랐어요. 얘도 그렇고 저기 암기도 그렇고 많이 못 올렸어요 제가. 어, 근데 진짜 뭐라 그래야 말씀드려야 되죠? 어, 캐릭을 계속하면은 금방금방 크는 것 같아요. 네, 아직 또 본캐 한번 한번 해버리 돌려버리면 또 마음이 또 그 마음이 안 들어가지고 참 그게 속상합니다. 음. 어여어여 해서 저도 얼른 어 이제 이거 부캐 두 개 다 털어내고 어 리세 캐릭 두 개 두 개 다 털어내고 본캐를 하고 싶습니다. 아마 그때쯤 되면 또 다시 어 리세가 또 새로운 리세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<laughs> 음, 아무쪼록 저희 형님들 조, 음, 잘 도전해서 어, 전설들 다 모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말짱 꽝인데 예, 마지막 하나 한 한 방 더 남았, 남은 거 열심히 준비해서 어, 그것도 영상으로 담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공기가 좀 많이 나빠요. 어, 항상 어, 공기청정기 이런 거 꼭 쓰시기 바라겠고요. 어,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밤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.